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버추얼 프로토콜입니다. 버추얼 프로토콜이 최근 한 달 동안 200% 폭등을 하면서 지금 아주 긍정적인 흐름 보여주고 있다. 지난 일요일, 어제였죠. 바로 5월 18일에도 버추얼 프로토콜이 일요일 불장을 주도했다. 거의 20% 가까이 상승 나오면서 다시 한번 우상향 볼린저 밴드 중심선 터치해주고 반등이 나오는 이 자리, 제가 계속해서 버추얼 프로토콜은 말씀을 드렸었죠. 5월 12일에도 무조건 예상한 대로 흘러가고 이후 움직임은 이렇게 된다. 2354원대부터 2354원, 제가 이때부터 다시 한번 버추얼 프로토콜 눌림목 이후에 재반등 나온다. 볼린저 밴드 중심선 타고 놀면 가장 이상적이다. 근데 저는 마지막으로 말씀드려요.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하고 신고가가 나오지만 솔레이어처럼 급락이 나올 확률이 정말 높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어떤 시그널이 뜨면 발빠르게 던져야 되는지 모두 다 말씀드릴 테니까 나는 버추얼 프로토콜 홀더다. 그러면 무조건 이번 영상은 집중해 주셔야 되고, 그게 아니다. 아, 버추얼 프로토콜 좋다는데 들어가 볼까 하시는 분들은 저는 말씀드립니다. 단타 또는 스윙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게 정말 좋으니까 제가 지금부터 그 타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준비하기에 앞서 구독자분님들을 위해 특별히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100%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고수가 되고 싶은 코린이를 위한 코인 입문서 우리는 개미가 아니다. 바로 제가 직접 작성했고요. 자, 맛보기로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시장에서 나오는 반복적인 패턴들 실제 코인 차트에 대입해서 정말 활용도 방법까지 아주 쉽게 담았기 때문에 이 정도만 아셔도 손실은 줄이고 수익률은 강하게 높일 수 있습니다. 저희 영상 하단 더보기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통해서 바로 100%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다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코인 트레이더 안 대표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버추얼 프로토콜을 말씀드릴 거예요. 어제 20%대 급등 나오고 최근 한 달 동안 200% 폭등이 나오면서 버추얼 프로토콜의 이제 고점 목표가가 점점 다가와 가고 있다. 아직 강한 상승 슈팅 하나 나왔다가 떨어질 확률 자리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 분명히 노리셔야 된다. 한번 놓치면 이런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타고 놀다가 one-way로 떨어지는 솔레이어와 같은 포지셔닝을 담아갈 확률이 높다. 지금 다시 한번 버추얼 프로토콜은 한 달 동안 이렇게 거의 849원인 종목이 3,000원 부근까지 올라오면서 충분히 이 볼린저 밴드 중심 보이실 거예요. 어때요? 상단 타고 놀았다. 중심선 떨어뜨렸다. 다시 한번 상단, 그리고 중심선, 그리고 재반등 강력한 신고가죠. 이 신고가까지는 충분히 돌파할 수급과 자리가 나왔다. 근데 문제는 RSI 과매수 부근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고점을 치고 눌림목이 나왔는데 중심선에서 떨굴 거예요. 근데 다시 한번 강력한 상승, 저 볼린저 상단 돌파 이후에 떨어질 확률이 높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버추얼 프로토콜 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에서 조금 중요한 이벤트가 있죠. 미국 신용 등급이 강등이 됐다. 예상된 조치라 지금 가상자산 시장에선 큰 영향력이 없지만 일부 메인 거래소에서는 조금 이 타격을 맞고 있는 건 확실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 신용 강등에도 불구하고 일요일 급등을 했어요. 메이저 코인들 일제히 상승해주고 밈코인 집중적으로 급등이 나오면서 시장을 좋은 모습 보여줬다. 특히 버추얼 프로토콜은 20% 이상 급등. 이거는 세력들이 올리겠다. 마지막 목표가까지 아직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 강력하게 올리겠다라는 강력한 의지가 보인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저희 정보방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수급 차트다. 상장한 날 거래량이 터져서 많은 분들이 진입했지만 실제로 매도 물량이 많았어요. 그럼 이때는 진입하시는 게 아니다. 그러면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바닥라인 31선 돌파선부터 수급 들어왔다. 눌림목 이후에 재반등 수급 들어왔다. 눌림목 이후에 재반등 수급 지금 들어오는 만큼 요즘 시장이 바로 뭐다? 전형적인 우상향인 전약 후강장의 패턴을 보여요. 시장 후반에, 시장 초반에 눌렸다가 후반 오후 시간이 되면 급등이 나오는 패턴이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버추얼 프로토콜은 추가 상승 여력 31선이 아니라 신고가, 지금 여기 정확히 매물대에서 막혀있는 모습을 보이실 거예요. 이 살색깔 라인을 돌파하지 못했다. 이 꼬리에 있는 매도 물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흡수하기 위해 이 31선 타고 놀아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재돌파는 충분히 가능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력봉을 보시면 수급이 들어와서 우리는 공략할 만한 자리가 나온다. 근데 이 위에 히스토리를 갔을 때는 어때요? 거래량이 높지 않아요. 이만큼은 나와야 제가 분명히 연속적인 랠리는 만들겠구나라고 하는데 거래량이 떨어진다. 그리고 매수 캔들도 줄어들면서 어때요? 마지막 상승 휩소를 만들려는 그림을 만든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제가 이런 세력봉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링크 눌러주시면 이렇게 간단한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저희 정보방 입장 링크와 같이 세력봉 설정하는 조건 검색식 전달드리고 있다. 자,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까 나는 요런 보조 지표들 조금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빠르게 저희 영상 하단의 링크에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와 같이 버추얼 프로토콜의 타점 전달드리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버추얼 프로토콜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버추얼 프로토콜 마켓을 보면 업비트의 15%, 바이낸스의 16%, 바이낸스 차트도 집중적으로 같이 봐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해외 시장에서는 현재 시점 어때요?
매도 물량이 나와요. 근데 국내 거래소는 적지만 매수 물량이 많다. 이 뜻은 뭐냐면 아직 방향을 잡지 못하고 있다라는 뜻인데, 충분히 시간 단위 거래량으로 보시면 아직은 어제 나온 급등 이후에 신용강등 때문에 약간의 눌림목은 나오지만 여기 31선, 여기 31선 터치하고 재반등 이후에 상승 휩소 낙폭세 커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꼭 수급세를 보면서 매도 타점 칼같이 잡으시라고 모두 다 전달드리고 있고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지금 신용강등이 와서 리스크는 조금 있지만 요즘 시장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다. 자, 4년 만에 온 alt장이에요. 4년 만에 6월부터 본격적인 alt장이 오고 2021년 대불장과는 다르게 오를 종목만 오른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잠재가치 있고 프로젝트가 실현성에 있는 종목들이 오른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게 뭐예요? 비트의 월간 수익률을 보시면 5월에서 9월이 이렇게 평균 average가 1년 중에 가장 떨어지는 달이에요. 그 뜻은 뭐다? 5월에서부터 지속적으로 alt 중심의 시장이 이동돼서 비트 dominance에서 비트에서 alt로 자금이 이동되고 있다라는 뜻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6월부터 9월까지는 강한 alt 시장이 온다. 그 뜻은 바닥권에서 고개를 드는 alt 매집하는 지금 시점을 공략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개인은 팔고 있지만 기업이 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공략하셔야 될 타이밍이 왔다라는 겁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2021년도 대불장이 왔었죠. alt 대불장이 2021년도 왔었다. 다시 한번 그 직전 연도에 열린 골든크로스가 2024년에도 나오면서 2025년에 alt 대불장의 시그널이 이렇게 동일하게 커플링 패턴으로 나오면서 기대감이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alt장이 오고 있다라는 상승 지표가 확인이 된다. 특히 비트 dominance. 자, 보시면은 드디어 비트코인 제치고 alt 봄이 오는데 비트 dominance의 하락 전환은 alt장의 대표 상승 신호예요. 그 뜻은 2025년 현재 비트 dominance가 무너지면서 어때요? 과거 2021년에 비트 dominance가 무너졌을 때 alt 시즌이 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2025년 6월부터 강한 alt 시즌이 오고 있다라는 걸 지금 느끼셔야 되고 준비를 하셔야 된다. 바닥에서부터 머리까지 담아갈 종목을 싹 다 가져가셔야 된다. 비트 도미의 하락은 alt의 상승이에요. 비트가 어떤 포지션이 되더라도 alt의 상승. 이거는 상승 공식이니까 지금부터 무조건 기억을 해 주셔야 되고, 그럼 우리는 모든 지표와 일정 그리고 세계 다양한 기업들, 고래들의 자금 이동이 alt 중심으로 매수하고 있다는 걸 지금 확인시켜 드렸다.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부터 어떤 종목을 공략하셔야 된다? 바로 이렇게 세력봉을 보면서 2025년 계속해서 순매수를 해준 종목들이 있어요. 세력들의 매수세, 이게 바로 기관들과 기업들이 매수해준 종목들의 흔적이에요. 비트 중심의 자금이 alt로 고래들이 이동되는 게 비트 dominance에서 보여드렸고요. alt에서는 어떤 종목이 들어가냐는 바로 이런 세력봉의 흔적, 개별 종목에서 잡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히든 종목과 같이 세력봉 설정 방법은 저희 정보방에서 100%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영상 하단에 간단한 구독자 인증, 여기 하단에 링크 눌러주셔서 간단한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저희 정보방 입장 링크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지금 발빠르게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모든 자료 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